자, 유튜브 전세계 동영상 최대 커뮤니티가 유튜브입니다. 네, 유튜브에 본인이 만든 동영상을 업로드 할 수 있는, 네, 하는 그 과정적인 부분을 저희가 실습 위주로 익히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블로그를 꾸몄던 것처럼 유튜브의 채널 홈페이지를 저희가 만들어 가지고요. 네, 꾸미고, 네, 설정하는 과정, 그리고 유튜브에 업로드한 동영상을, 네, 수익 창출 설정해서 광고 배너가 뜨게끔 이렇게 누적 금액이 발생했을 때 그 금액을 실제적으로 내가, 네, 외화로 입금을 해주거든요. 입금 받는 방법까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과정적인 부분은 다 다뤄드릴 건데 활성화시키는 정도는 개인별로 차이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자, 먼저 제일 기초적인 부분입니다. 네, 유튜브 채널, 네, 만들고 동영상 업로드하는 방법. 제일 핵심적인 내용이기도 하고. 자, 먼저요, 네, 유튜브에 접속한 다음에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에 접속했어요. youtube.com 접속했고, 네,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이 있습니다. 로그인 버튼 클릭 이렇게 해가지고요. 네, 로그인 과정 거치도록 하겠는데, 로그인은 기본 정책 자체가요. 네, 저는 지금 현재 여기에, 네, 자, 이렇게 하나의 계정으로 모든 구글 서비스 이용 이렇게 되어 있는 페이지가 뜰 겁니다. 네, 여기에 이메일 주소 입력하세요. 네. 구글 계정요. 구글 계정은, 네, 아이디가 이메일 주소입니다. 이메일 주소인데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핸드폰 개설할 때, 네, 구글 회원가입을 필수로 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스마트폰 내에 보면은 그 설정의 계정 정보에 보면 구글이라고 해서, 네, 등록이 되어 있을 거예요. 구글 계정 정보가. 네, 이메일은 확인되실 거예요. 그 기본적으로 회원가입하게 되면 지메일 계정을 사용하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gmail.com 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앞부분에 아이디를 본인이 만들었으면은 아실 거고, 본인이 안 만들고 등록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냥 통신사에서 이거 만들어야 되는데 설정해야 되는데 뭐 어떻게 할까, 만들어 드릴까요? 뭐 핸드폰 번호 뭐 조합해 가지고 뚝딱 만들었다든지. 네, 계정은 확인이 되는데 문제는 이제 비밀번호가 확인 안 되는 거죠. 비밀번호. 자, 비밀번호는, 네, 비밀번호 찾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메일 주소에 있는데 지메일 계정인 경우에는 아이디만 입력하셔도 돼요. 지메일 계정인 경우에는 아이디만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일례로요. 네.
다른 계정, 다른 이메일 계정으로 등록한 경우에는 뒤에 골뱅이 뭐까지 다 입력하셔야 돼요. 뭐 네이버 계정으로 내가 구글 회원가입을 했다. 네, 그런 경우에는 뒤에 골뱅이 네이버.com까지 다 하셔야 되고, 지메일 계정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아이디만 입력하셔도 되고 골뱅이 gmail.com까지 다 입력하셔도 돼요. 다음 비밀번호요. 네, 여기 단계에서요. 네, 막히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비밀번호 찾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비밀번호 찾기로 넘어와서요. 먼저 기억나는 비밀번호 입력해보세요. 본인이 평소에 사용했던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다음 버튼. 네. 어느 정도 일치가 되면 핸드폰 인증 절차 통해 가지고, 네, 인증 뭐 전화번호 또는 그러니까 음성 전화 또는 문자 메시지 받아가지고 그거 입력해서 인증하면 그 다음 단계로 비밀번호 수정하는 단계로 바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비밀번호를 재설정하는 과정 통해 가지고요. 네, 비밀번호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우선은 비밀번호 입력해서, 네, 접속 이렇게 했습니다. 네. 자, 로그인했어요. 유튜브에 접속한 다음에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라. 여기까지 진행했다 치고요. 네, 그 다음에 동영상 업로드하기 위해서는요, 네, 거쳐야 되는 과정으로서 채널 만들기 과정을 거쳐야 돼요. 어려운 절차가 전혀 아닙니다. 네. 어떻게 하느냐? 자, 위에 보시면 위쪽 단에, 네, 보시면요, 네, 위상단부에 보시면요, 네, 검색 입력하는 난이 있고요. 그 옆에 단에 보면 위쪽 화살표, 얘가 업로드 버튼이에요. 업로드 버튼. 그 다음에 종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건 얘는 알림입니다. 네. 알림. 본인이 구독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에 새로운 동영상이 올라왔다든지 그러면 여기 알림이 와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올린 동영상에 대해서 누가 댓글이나 뭐 좋아요를 뭐 이렇게, 네, 뭐 눌렀다든지 뭐 이러면 블로그처럼요. 그런 것들이 알림으로, 네, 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네, 요거요. 네. 세 번째 게 이게 채널 아이콘입니다. 네, 채널 아이콘. 등록이 안 돼 있으면 사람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이죠. 네. 자, 여기서요. 네. 동영상 올리기 위해서는 업로드 버튼 위쪽 화살표 얘를 눌러요. 꾹 눌렀어요. 네, 눌렀는데 유튜브 채널이 만들어져 있으면 이런 식으로요. 업로드할 파일 선택이라는 화면이 바로 뜨고요. 유튜브 채널이 안 만들어지고 아예 처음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별도 창이 이렇게 떠요. 뭐라고? 채널 만들기 라고 하는 창이 떠요. 하면서 내용상에 보면은 채널 이름은 이걸로 할까요? 라고 기본 설정되어진 이름값 뜰 거고요. 밑에 단에 보면은 채널 만들기라는 버튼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채널 만들기라는 버튼을 그냥 꾹 눌러주면 채널은 뚝딱 만들어져요. 네. 채널 만들기 굉장히 쉽습니다. 네, 채널 만들기. 업로드 버튼 누르고 난 다음에 채널 만들기라는 창이 뜨면 해당 채널 만들기라는 버튼을 꾹 눌러주면 돼요. 저는 지금 현재 이게 채널이 만들어져 있는 거고요. 네. 채널이 만들어지지 않은 계정으로 제가 로그인해 가지고 보여드리면, 네.
채널이 만들어져 있지 않은 계정으로 제가 로그인해서 한번 보여드리면요. 제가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웬만한 제가 그 이메일 주소가 다 이게 가입이 되어 버려 가지고, 네, 그래서 채널 안 만들어져 있는 게 하나 있긴 한데, 네, 이렇게 접속했습니다. 네, 접속했고요. 그 다음 업로드 버튼 이렇게 꾹 눌렀어요. 누르면 이렇게요. 네, 업로드 버튼 처음으로 누르면 뭐 업로드 계정 선택 이렇게 뜨네요. 네, 업로드 계정 선택 이렇게 뜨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채널 만들기 버튼이 있죠. 얘 그냥 누르면 끝. 네, 얘 누르면 끝. 그렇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채널이 뚝딱 만들어졌다. 네. 그 다음에 네, 동영상 업로드 하기 위한 방법은, 네, 잠시만요. 자, 좀 전에 저희가 만들었던 영상 있죠. 그거 한번 올려볼까 해요. 네. 사진의 동영상 만드는 것도 괜찮고. 자, 업로드 버튼 눌러가지고, 네, 업로드 페이지에서요. 여기요. 이 자체요. 업로드할 파일 선택이라는 버튼을 그냥 꾹 눌러요. 얘를 꾹 누르면, 네, 별도 창이 이렇게 뜨면서 열기 대화상자가 뜨면서요. 네, 업로드할 대상 한번 선택해보라. 네, 좀 전에 저희가 뭐 우캠을 녹화했던 영상 중에 하나를 제가 올려보면요. 네, 이거 선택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열기, 네, 이렇게 올라가요. 지난 시간에 뭐 사진으로 동영상 만들기 위해서 만들었던 거 하셔도 되고, 네, 지금 컴퓨터니까 컴퓨터에 저장되어진 영상, 네, 선택해서 네, 열기 하게 되면 업로드 과정 쭉 진행되어지고 처리 과정 진행되어집니다. 업로드 과정은 100% 완료되기 전에 여기 이 페이지에서 나가버리게 되면 업로드가 완료가 안 돼요. 근데 처리 과정은 네, 서버에서 처리되어지기 때문에 서버가 처리 과정이 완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밖으로 빠져나가도 괜찮아요. 처리 과정 중에는 밖으로 나가도 괜찮은데 업로드 과정 중에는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네, 다른 이렇게 뭐 페이지에 접속한다든지 그러면은 업로드가 안 돼요. 네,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겠고. 자, 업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게 영상이 약간 워낙 짧아가지고 30초짜리밖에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금방 업로드 했는데, 자, 여기 보면은 네, 업로드 페이지 내에 네, 살펴보게 되면요. 요게 뭐냐? 제목입니다. 제목.
파일명이 자동적으로 제목이 입력됐는데 제목. 자, 제목 설정은 블로그에 글 쓸 때 제목 설정하고 같아요. 같은 개념으로 설정하시면 돼요. 자, 유튜브에서도 검색 엔진이 있잖아요. 여기 유튜브 검색 엔진에서요, 어떤 걸로 검색을 했을 때 내 동영상이 찾아질 할 건지 그 키워드요. 검색어가 반드시 제목에 포함이 되어져야 됩니다. 제목에 반드시 포함이 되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 설명이 있어요. 네, 동영상에 대한 설명 적으시면 돼요. 동영상에 대한 설명 적으시면 되는데, 여기 설명 문구적인 부분도 해당 그 키워드를 감안하셔가지고 그 키워드가 반드시 내용상이 블로그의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블로그에 글 쓸 때 제목은 그대로 같은 개념으로 잡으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동영상에 대한 설명 내용, 그 설명 내용 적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태그라고 있어요. 태그. 블로그의 태그와 같은 기능이에요. 검색어, 쉼표, 검색어, 쉼표, 검색어, 쉼표, 검색어, 쉼표. 네. 블로그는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에 태그가 10개까지 달 수 있는데 유튜브는 태그를 50개 이상도 달아도 돼요. 그래서 많이 달으시는 게 좋으세요. 많이. 왜냐하면 유튜브에 내 동영상을 본 그 경로를 확인해 보면 추천에 의해서 동영상을 보게 됐다. 이게 많거든요. 그 추천이라는 게 뭐냐? 네. 내가 어떠한 동영상을 보는데 그 동영상 재생 화면, 재생 페이지에 보면 우측단에 추천 목록 동영상들이 쭉 뜨죠. 네, 여기에 노출돼 가지고 내게 클릭돼서 들어왔다. 네, 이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그 다음에는 뭐 유튜브 내의 자체 검색에 의해 가지고 찾아져서 들어왔다. 네, 그 두 가지가 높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외부에서 검색에 의해서 들어왔다. 뭐 구글에서, 구글 검색 엔진에서 검색하니까 유튜브 동영상이 찾아져가지고 내가 이거 보게 됐다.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나 다음에서 검색했는데 동영상 영역에 유튜브 영상이 있어가지고 내가 보게 됐다. 이런 순으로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태그 부분에서는 네, 해당 이게 어떤 걸로 검색되어질 건지를 감안하셔가지고 많이 적으시는 게 좋으세요. 일례로요. 네, 제가 이거는 무비메이커 이용해서 동영상 편집했기 때문에 뭐 무비메이커 동영상 편집 뭐 이렇게 무비메이커 동영상 편집이라는 네, 제목으로 한번 넣어봤고요. 네. 일례로 키워드로 뭐 분할이나 뭐 자르기나 네, 합치기나 자막이나 네, 뭐 이러한 것들이 있었다. 뭐 일례로요. 네. 세부 내용적인 부분을 이렇게 한번 언급해 봤고요. 네. 설명 문구도 뭐 더 부연 설명이 없으면 제목을 한번 그냥 카피 붙여넣기 하셔도 되고, 태그 부분에다가는 동영상 편집 미리요, 여기에 검색어 입력란에다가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건 무비메이커나 동영상 편집이에요. 예를 들어서 무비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검색어가 무비메이커, 무비메이커 사용법, 무비메이커 다운로드 방법, 뭐 무비메이커 자막, 무비메이커 편집, 사진 넣기, 영상, 화질 이런 키워드로 많이 찾아요. 그러면 이 단어들을 이 영상과 관련되어진 키워드면 다 넣으시면 돼요. 다 일일이 이렇게 무비 메이커. 그 다음에 해당 그 태그는 빈 공백을 허용해요. 네이버에서는 허용 안 하거든요. 네이버 블로그는 태그에 공백 허용 안 하거든요. 근데 뭐 무비 메이커 한 칸 띄고 사용법 이렇게도 허용돼요. 쉼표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미리 이렇게 조회해 가지고요. 네, 하니까 무비메이커, 무비메이커 사용법, 무비메이커 편집 뭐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동영상 편 하니까 동영상 편집, 동영상 편집하는 법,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동영상 편집기, 동영상 편집 추천, 동영상 편집 강좌 뭐 이렇게 방법 뭐 이렇게 있거든요. 참조하셔가지고 많이 적으시면 돼요. 동영상 편집, 뭐 동영상 편집 뭐 하는 뭐 방법, 뭐 동영상 편집 방법, 네. 뭐 이런 식으로요. 네. 작성하시면 된다. 그 다음에 밑에 네, 대표 이미지죠. 해당 그 추천 네, 미리보기 이미지가 3개 제공되어지는데 이 중에서 원하는 걸 선택하셔도 되고요. 네. 해당 이 계정이 실명 인증, 그러니까 그 핸드폰 인증 절차를 거쳤으면은 옆에 편집 이미지, 그 동영상 미리 보기 이미지를 본인이 직접 만들어 등록하는 버튼이 뜰 거예요. 저는 지금 이 계정이 지금 핸드폰 인증 안 된 계정이라서 핸드폰 네, 인증 받을 수 있는 건 연 2개만 이렇게 허용되어지거든요. 제가 수업용으로 지금 너무 많이 만들다 보니까 네. 어쨌든 여기서요 원하는 거 네, 선택해 가지고요 네, 바꿔줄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그 다음에 위에 네, 공개적으로 올릴 거냐 아니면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비공개로 올릴 거냐 아니면 비공개로 할 거냐. 공개는 아예 공개적으로 다 보는 거고, 미등록이라고 하는 부분 자체는 비공개 개념인데요. 비공개는 나만 보는 거예요. 비공개는 나만 보는 거고요. 미등록은요 나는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주소를요, 주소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볼 수 있어요. 미등록은. 네. 그래서 이 주소를 알고 있는 사람, 내가 그러니까 알려줘야 되는 거죠. 공개하진 않았고, 뭐 예를 들어서 한 5명이 같이 뭐 영상 찍은 건데 5명 봤으면 좋겠어. 전체적으로 뭐 안 봤으면 좋겠고. 그러면 미등록을 하게 되면은 나밖에 못 봐요. 비공개로 하면 나밖에 못 보는데 미등록을 하게 되면은 내가 그 주소를 나머지 4사람한테 알려주면 그 사람들이 그 주소로 접속해서 볼 수는 있어요.
자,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재생 목록 추가라는 게 있는데 로그인한 상태에서는 재생 목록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으세요. 꼭 내가 올린 동영상들만 재생 목록을 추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올린 영상들 중에 네, 내가 어떤 주제로 이거 괜찮네, 나중에 봐야지. 그러면 예를 들어 동영상 편집이라고 하는 이름의 재생 목록 만들어 놓고 동영상 편집과 관련된 영상 설명들이 쭉 있는데 각각의 동영상의 재생 페이지에 들어가서요, 밑에 보면 추가 이렇게 해가지고 재생 목록 추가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선별해가지고 모아가지고 네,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도 다음 시간에 다룰게요. 네, 우선 게시 이렇게 하게 되면 뚝딱 네, 완료됐어요. 제가 공개를 올렸기 때문에 네, 이 주소로 접속을 하면 해당 영상이 보일 거예요. 네, 제목을 이렇게 꾹 눌러보면 이렇게 올라간 결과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올라갔어요. 자, 해당 그러니까 고유 주소가 이렇게 볼 수 있는 주소가 부여되어진 거죠. 네. 자, 그러면 이 동영상은 어디에서 내가 확인할 수 있느냐? 내가 올린 동영상은 어디에 올라갔느냐? 자, 오른쪽 상단에 있는 네, 채널 아이콘 사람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동그라미 얘를 눌러요. 네, 꾹 눌렀습니다. 네, 누르면 네, 밑에요. 네, Create Studio라는 버튼이 있어요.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이 버튼을 꾹 눌러요. 버튼을 누르면요, 네, 이렇게요. 네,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홈페이지에 접속되어졌고요. 해당 여기 내에요. 네, 여기 동영상 관리자, 동영상 관리자를 선택하게 되면은 꾹 눌렀어요. 네, 선택하면은 여기에 올라간 동영상 목록이 보여요. 네. <clears throat> 자, 2010년도부터 네, 유튜브로 강의했거든요. 그때 올라간 동영상. 네. 2010년 9월달. 벌써 네, 6년 이상 지났네요. 자, 어쨌든 여기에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해당 올린 영상에 대한 수정이나 또는요, 네, 다음 시간에 다룰 주제입니다. 네, 동영상 만들기 기능이 있어요. 업로드에 보면 여기 동영상 만들기, 사진 슬라이드쇼, 사진으로 동영상 만드는 기능이 있어요. 여기 내재되어 있어요. 웹브라우저 안에서요. 그 다음에 동영상 편집기 여기 있어요. 내가 올린 동영상, 그 다음에 공개된 동영상, 다른 사람이 올린 동영상을 내가 끌고 와서 편집할 수는 없고요. 네. 해당 그 권한 자체가 이 동영상은 내가 올렸는데 누구든 사용해도 돼? 라고 해서 Commons Creative Commons라고 해서 그 CC라는 저작권 표기가 되어 있는 것들은 네, 내가 그냥 짜집기 해서 써도 돼요.
아까 그 말 달리는 거요.